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것을 묶어내고 하늘을 풀어내고 하나님의 축복을 풀어내고 능력을 풀어내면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아침마다 자녀에게 대해서 그렇게 하세요. 하나님, 우리 자녀 축복하시고 우리 자녀 안에 있는 악한 것들 다 묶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풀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 안에 우리 사업체 안에 하나님의 능력 풀어질지어다. 여러분 선포하시면요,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그 믿음을 주는 말씀이 있어요. 오늘 바울과 바나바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넘어갑니다. 가서 안식일 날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건은 십육 절에 보면, 아, 십오 절에 보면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가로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런 대목이 나와요. 여러분, 그들이 우연히 회당에 가서 유대인의 회당에 앉았는데 이제 회당장이 그들을 보고 할 말이 있으면 하라라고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이런 기회가 찾아옵니다. 어떤 사람은 이것이 우연한 기회라고 말하지만 예수 믿는 자에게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여러분이 누군가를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여러분을 이곳에 보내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여러분에게 능력 주시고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요, 복음을 전할 준비를 늘 하고 계셔야 됩니다. 성경에 보세요. 바울에게 복음을 전하려면 전하라 했더니 바울이 일어나서 죄송합니다, 내가 준비 안 됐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올 테니까 기회를 주십시오 라고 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는 일어나서 열정을 다해서 일어나 손짓하며 말합니다. 제가 묵상하다 보니까 일어나 손짓하며가 뭘까? 그냥 그 당시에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되는데 일어나 손짓한다는 말은 저처럼 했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 주님께서 하신다. 왜 그랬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이 바울의 마음속에 이 복음에 대한 열정이 충만한 거예요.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겁니다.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 안에서 열정이 일어나서 예수를 믿으셔야 됩니다. 그대로 그래도, 그래도 믿어야 됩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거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준비가 돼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설교하니까 몇천 명이 회개하고 바울이 설교하니까 귀신 쫓아나고, 이건 다요, 여러분이 드러나는 결과만은 봤지만 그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드러나는 결과예요. 여러분, 성도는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어떤 제가 목사 안수 받을 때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는 세 가지를 준비하라. 항상 떠날 준비, 항상 설교할 준비, 항상 죽을 준비. 저는 준비가 끝난 사람입니다. 여러분도 준비가 끝나셨죠? 설교할 준비 되셨습니까? 말씀을 증거할 준비 되셨어요? 여러분, 바울은 일어나서 내가 기도 준비 안 했는데 한 주만 더 시간 주세요 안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준비하십시오. 여러분, 베드로후서에 보면 너희에게 소망의 이유를 묻는 자에게 항상 소망의 이유를 댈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안에는 예수가 차오르면 그냥 튀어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따로 준비하지 않아도 내 안에 예수님을 경험하고 날마다 성령 충만하면 그것이 되는 것이에요. 오늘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선포합니다. 왜요? 복음의 열정이 있었거든요. 바울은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었고 복음을 증거해서 그들을 구원하는 일을 인생의 최고의 목적으로 삼았다는 겁니다. 여러분에게는 인생의 목적이 있으십니까?
요새 우리가 새벽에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에 관해서 나오지 않습니까? 목적이 있는 사람은 아침에 일어나기가 쉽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모든 성도들을 조사해 보니까, 사람들을 조사해 보니까 불과 삼 퍼센트만이 아침에 목적을 가지고 일어난대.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는 아침에 그냥 어쩔 수 없어 일어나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오늘 아침에 어쩔 수 없어 일어나셨습니까? 아니면 목적을 갖고 오셨습니까? 목적을 가진 자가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이 목적이 바로 사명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 사명이 충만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복음을 가지고 전한다는 것은 그렇게 익사이팅한 것이에요. 여러분, 바울은요, 복음을 증거하는 그것이 열정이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식구가, 여러분의 형제가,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부모가 만약에 예수 믿지 않아서 지옥에 들어가는 거 여러분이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견딜 수 있겠어요? 네가 예수 믿어야 된다. 내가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 내가 예수 믿어야 천국 간다. 그 열정이 충만하면요, 누가 뭐래도 손짓 발짓 다 하면서 복음을 증거하게끔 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식구가 죽어도 괜찮아 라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주님 앞에 복음이 충만해서 형제들에게, 식구들에게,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바울의 설교가 나옵니다. 그런데요, 성경에 보면 사도행전 이 장에는 베드로의 설교가 있고 사도행전 칠 장에는 스데반의 설교가 있고 오늘 본문에는 바울의 설교가 있어요. 이 설교를 가만 보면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늘 설교도 가만 보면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가지고 시작하는 설교입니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 역사를 이렇게 들먹이 이야기합니까? 왜 베드로나 스데반이나 이 바울이나 다 이스라엘 역사를 이야기하는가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역사는 이스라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는 겁니다. 여기 본문에 보면 쭉 나오는데 주어가 누군가? 주어는 하나님이에요. 십칠 절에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어이고 나머지는 다 동사입니다. 어떤 동사입니까? 십칠 절부터 나오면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십팔 절에 참으시고 하나님이 십구 절에 멸하시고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이십 절에 또한 주셨더라. 이십이 절에 하나님이 폐하시고 세우시고 증거하시고 이십이 절 마지막에 다 이루시고 이십삼 절에 약속대로 세우셨다. 이게 다 동사 아닙니까? 이 동사들의 주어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인간의 역사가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움직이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인생의 역사, 내가 이곳에 가고 저곳에 가고 내가 움직여 다니고 내가 무엇인가 결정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삼 장에 보면 이를 이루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여러분의 인생에 어떠한 일이 있든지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겁니다. 옆사에 고백하세요. 내 인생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겁니다. 여러분 중에 우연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연이란 없어요. 여러분 다 준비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준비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능력을 믿어야 돼요. 싸이가 크게 성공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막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저랑 운이 좋네. 그때 싸이가 뭐라고 했습니까? 운은 준비된 자에게 주어지는 기회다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복음으로 준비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여러분을 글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그때 준비된 자가 능력으로 부흥을 일으키고, 능력으로 기도하면 귀신이 쫓겨나가고, 능력으로 기도해서 사람들이 구원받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사건을 보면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모든 사건 속에 결과가 뭔가, 결국은 결론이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의 사건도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이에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은 우연히 생긴 사건이 아닙니다. 주님이 이 우리가 범죄한 그 순간부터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창세기부터 준비된 그 사건이 결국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는 사건으로 결말을 맺는다라는 겁니다. 모든 역사는 다 하나님의 손에서 일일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역사의 핵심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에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결론도 예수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중심과 핵심도 예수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것을 다 이해하고 그것을 통해서 모든 것을 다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선포하는데 이 정도를 모르는 유대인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스라엘 역사는요, 그들이 어렸을 때부터 다 들었던 겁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홍해가 갈라지고 하나님이 사울을 사무엘을 세우고 하나님이 사울을 세우고 하나님이 다윗을 세우고 쭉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는 역사를 왜 이야기합니까? 그것은 바로 이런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역사를 볼 때 여러분이 역사에 대한 지식, 단순 지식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도리어 역사를 볼 수 있는 역사관이 중요합니다. 다시 말하면 바른 해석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하시는 것은 아셨지만 이 모든 이유가 바로 예수에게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 모든 하나님이 너희를 택하시고 인도하시고 구속하시고 참으시고 사람을 세우셨던 많은 이유와 그 목적이 바로 한 가지다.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개인적인 인생과 역사도 마찬가지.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여러분이 해석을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내 모든 일들, 내가 일어나는 실패와 아픔과 고통과 성공, 이 모든 것 다 초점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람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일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런 것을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성공이든지 실패든지 하나님 안에서 제대로 해석하지 않으면 우리는 실망하고 우리는 시험에 들기 실상입니다. 실족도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성공도 마찬가지. 누가복음 십이 장에 어리석은 부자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는 성공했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들이 다 부족하고 다 실패했을 때 혼자 성공했습니다. 내가 성공했다면 아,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석해봐야 되는데 해석하지 않았어요. 그는 말하기를 이제 내가 곡간을 헐고 내 곡간을 새로 짓고 내가 내 영혼에게 말하기를 이제 내 영혼아 이제는 잘 먹고 잘 살자. 바로 그날 밤에 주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네 영혼은 취하리니 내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자기의 성공 가운데 예수님